피티를 해보셨고 홈트를 하세요. 집에서 막. 고립한 상태에서 그 근육만 사용하잖아요. 그래서 이 근막이 짧아지면 아무리 내가 늘려도 안 늘어나요.
남성분들은 뭔가 발 딛기 좀 어려운 공간인 것 같거든요.
음, 그쵸. 맞아요. 맞아요.
남자들도 필라테스를 혹시 해야 되는 이유 이런 게 있을까요?
음, 여자들보다 더 있어요. 왜냐면 남성분들의 대부분, 제가 봤을 때 한 거의 한 팔, 구십 퍼센트 피티를 해보셨고 홈트를 하세요. 집에서 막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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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여튼. 하지만 그런 분들일수록 내 몸은 일단은 첫 번째 수축에 굉장히 익숙하시고요. 그리고 헬스는 고립한 상태에서 그 근육만 사용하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자면 협응력이나 신체를 컨트롤하면서 얘를 이렇게 가지고 오거나 그런 거에 더 어색하고 잘 몸이 학습이 안 되어 있어요. 일단 그런 이유에서 헬스와 굉장히 다르고, 내가 수축해 있으니까 그러면 스트레칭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말씀하시지만 이 근육이 짧아지면 근막도 짧아져 있어요. 근막은 근육을 이렇게 덮고 있는 약간 랩 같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근막이 짧아지면 아무리 내가 늘려도 안 늘어나요. 그래서 보통 햄스트링 스트레치 같은 거 하실 때 뒷벅지에 스트레칭하면 햄스트링은 안 늘어나고 종아리만 늘어나는 것 같아요, 이런 분들 많으시거든요. 왜냐하면 햄스트링은 이미 너무 타이트해서 너무 이 근막이 늘어나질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일단 첫 번째는 풀어줘야 돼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런 분들일수록 늘리면서 하는 동작을 연습을 많이 시켜드려야 돼요. 이게 아마 운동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concentric과 eccentric이 있거든요. 봐봐요. 이렇게 쓰면 내 이두는 짧아지잖아요. 근데 여기서 다시 팔이 돌아갈 때 이두를 길어지면서 쓰는 이 힘도 연습을 해야 된다고요. 그래서 짧아지는 거는 헬스에서 많이 한다면 필라테스에서는 약간 길어지는 동작들을 많이 하고, 그리고 전신을 컨트롤하면서 몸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필라테스를 통해서 연습하고 배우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남성분들이 오히려 더 하셔야 된다고 말씀 많이 드리죠.